저는 6살 때부터 부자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께 이렇게 말했죠. 엄마, 저는 부자가 될 거예요. 왜? 돈이 좋아서요. 애야, 돈은 나쁜 거란다. 라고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죠. 조부모님도 항상 돈은 악한 거라고 하셨고, 어느 날은 교회 목사님과 대화 중에 부자가 되겠다고 했더니 돈은 악의 근원이라고 하시더군요. 학교에선 뭐라고 했을까요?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 물으니 선생님 역시 돈은 사악한 것이라 했어요. 결국 저는 부자의 꿈을 접고 돈은 필요 악이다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런데 26살이 되던 해 저는 파산하고 말았어요. 엄청난 빚 속의 흙수저, 루저 인생을 산 거죠. 하지만 지금은 부자가 되어 당당하게 여러분 앞에 서 있는데요. 제 경험상 단언컨대 가난보다 부자가 100% 낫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제가 그랬던 것처럼 지출이 수입보다 많으면 빚쟁이로 가고 있는 거예요. 이미 재앙이 시작된 겁니다. 즉, 돈에 대한 올바른 신념이 없을 뿐 아니라 제대로 된 금융교육을 받지 못한 결과인 거죠. 그래서 금융지능이 정말 중요한데요. 제가 26살 빚쟁이가 됐을 때 현재 상황을 바꾸고 싶었어요. 그림자에는 그 실체가 있다는 거 다 아시죠? 곧 그림자의 본체가 있듯이 문제의 원인을 해결해야 한다는 겁니다. 위기가 닥치면 동기부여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위기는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채무에 시달릴 때 저 자신에게 외쳤어요. 좋아, 뭐라도 하자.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저는 멘토가 필요했어요. 마치 스포츠팀의 코치나 감독 같은 사람 말이죠. 맞습니다. 최고의 운동선수에겐 최고의 코치가 있었어요. 자신을 지도해주고 재정적인 교육을 시켜줄 그 누군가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저는 비록 당시 파산 상태였지만 멘토를 찾을 수 있는 좋은 계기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 말을 듣는 여러분 모두 저와 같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임을 압니다. 여러분 모두 잘 되실 거예요. 모두 다 존경스럽습니다. 저 역시 부를 더 증식하려 배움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데요. 더 윤택하게 사는 법을 시작으로 더 행복하게 사는 법을 깨닫고 더더욱 배움의 길로 가길 원합니다. 더 많은 재산도 증식해야겠죠? 즉, 배움 그 자체가 우리의 삶을 더 윤택하게 하는 동시에 부자가 되어 아는 만큼 더 행복한 인생이 된다는 거죠. 어떻게 꿈의 연봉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얼마면 되겠어요? 수입은 생각하는 방식에 따라 결정됩니다. 즉, 돈은 금융지능과 비례하기에 우리가 무엇을 배웠는지에 따라 결정되는 생각의 힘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유리컵이 우리 인격이라 치고 물이 꿈이라고 해봅시다. 큰 꿈과 비전이 있지만 우리가 그만큼 충분히 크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꿈을 내 안에 담을 수 있을까요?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꿈에 비해 그릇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을 합리화해 버립니다. 부자는 아무나 되나? 고소득으로 가는 게 쉬운 줄 알아? 즉, 자신의 그릇이 얼마나 큰지가 문제라는 겁니다. 그릇은 인격을 뜻하고 이는 곧 자신의 생각이자 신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그릇의 크기는 어떻게 결정될까요? 자신이 하는 생각과 말에 결정되어 버립니다. 스스로 크기를 제한하고 한계를 정해 버린다는 거죠. 못하겠는데? 너무 어려워. 지금은 안 돼. 할 수 없어. 그렇다면 자신의 그릇을 키우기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감이 오시죠? 매년 1cm씩만 그릇을 키워도 모든 꿈과 목표를 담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살고 사랑해야 하는지 그 해답을 찾는 것만으로도 그릇을 꽉 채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들 인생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그릇에 무엇을 담을지 충분히 고려하고 잘 알고 있어야 하죠. 꿈 자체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단 거예요. 매달 1억을 벌겠다고 다짐한 뒤 집에 가서 가족들에게 선전포고하면 어떻게 될까요? 3년 뒤 지금 연봉의 10배를 찍겠다고 하면 사람들은 뭐라고 할까요? 비웃을 게 확실합니다. 내가 아무리 진지해도 주변 사람들은 가볍게 웃어 넘겨버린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진심이었어요. 진짜 월 1억을 찍겠다고 마음 먹은 거죠. 하지만 가족들의 반응은 싸늘했고 돈은 악의 근원이라며 저를 낙담시켰습니다. 가족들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이에요. 대다수 사람들은 자신이 맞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누군가 높이 올라가려 하면 항상 끌어내리려 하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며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그저 현재에 만족하라는 건데요. 이게 바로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이런 비극이 당신을 삼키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러려면 일단 자존감을 키워야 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성공일지를 쓰는데요. 적어도 하루에 5번 또는 10번 넘게 목표를 적습니다. 제가 이룬 모든 성취가 이 노트에 기록되는 건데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분명 3개월 안에 지금보다 수입이 20%는 증가할 겁니다. 자존감과 수입은 비례하기 때문에 자존감이 쌓이는 만큼 수입은 자동으로 늘게 돼 있거든요.
미국의 평범한 근로자들은 CEO들에 비해 임금이 319배나 적어요. 즉, CEO들은 평균 임금보다 319배나 더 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CEO들은 1년에 60권의 책을 읽지만 평범한 직장인들은 단 한 권도 읽지 않아요. 책을 읽는 자체가 도움이 별로 안 되기 때문에 독서를 하지 않는다는 건데, 이는 곧 자존감이 점점 결여되는 것으로 해석되죠. 반면에 CEO들은 일주일에 한 권 이상 책을 읽습니다. 그만큼 부를 증식하고 인격 수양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건데요. 7년 뒤에 여러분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자신과의 약속을 잘 지켰을까요? 꿈이 이루어졌을까요? 보통의 꿈과 노력으로는 큰 성공을 이루지 못합니다. 더 큰 목표를 잡고 더 노력해보세요. 그렇지 않으면 현재에 머물 수밖에요. 뭔가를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란 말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걸작으로 만들어보세요. 조만간 여러분이 꿈을 이룬 후 우리가 최정상에서 다시 만나길 고대하겠습니다.